자, 저희가 추린 첫 번째 핵심 이야기는요. 선관위의 번복입니다. 앞서 선관위가 이재명은 안 됩니다. 이런 국민의힘 의원의 현수막 게재를 불허했다가 또 이게 논란이 일자 어제 이 결정을 결국 번복했습니다. 앞서서는 사전 선거운동으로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 이렇게 봤다가 이제는 다시 사전 선거운동으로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조기 대선을 전제로 한 사전 선거운동으로는 해석할 수 없다 이렇게 입장을 바꾼 건데 최원식 위원장님, 지금 이 선관위의 번복 좀 어떻게 보십니까?
선관위는 나름대로 판단이 대선이 시작되지 않았냐.
예,
근데 그 전제는 탄핵이 됐다 이런 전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아직 탄핵은 헌법재판소에 심리 중이고 그리고 일단 어떤 그 무죄 추정의 원칙상 탄핵이 확정되기 전까지는 그렇게 확정적으로 업무를 진행해서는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번복한 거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런데 어제 저희가 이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그때는 선관위의 최종 결정이 안 나왔을 때였거든요. 배 전 의원이 어제 이야기 나눠보셨는데 오늘 결국 선관위가 다시 입장을 바꿨습니다. 어떻게 좀 보십니까?
그러니까 결국 선관위가 좀 안타깝게도 헌법기관으로서 국민들의 좀 불신을 자초하는 결과를 낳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근데 사안을 들여다보면 어제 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라는 말은 다음 대선에서 안 됩니다라는 걸 내포하고 있는 것은 맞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선관위가 판단을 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다시 이걸 뒤엎으면 그럼 그래도 이재명은 안 됩니다라는 말은 대선에서 안 된다는 말이 아니란 말인가?
예, 예,
이런 또 혼란을 국민들께 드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또 번복하는 게 과연 맞나? 뿐만 아니라 그럼 앞으로 선관위의 결정에 대해서 국회든 여당이든 야당이든 이렇게 문제 제기가 있으면 또 그런 번복을 하면 되는 건가?
네, 예.
이렇게 진행이 되어서는 좀 신뢰를 확보하기가 어렵지 않나 하는 걱정이 됩니다.
그렇군요. 여권이든 야권이든 선관위의 신뢰성에 대해서는 두 분 다 의문을 주셨던 건데 그러면은 이 현수막을 걸려고 했었던 당사자인 정연욱 국민의힘 의원은 지금 이 선관위의 결정 번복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저희가 직접 들어봤습니다.
선관위가 늦었지만 잘못을 인정해서 다행입니다. 저희가 현수막을 걸기 위해서 지역 선관위부터 중앙 선관위까지 단계적으로 문의 절차를 지켰습니다. 선관위는 국민의 뜻을 유념해서 공명정대한 관리자 역할에 충실하길 바랍니다.
자, 결국 선관위가 이 현수막 게재를 허용하면서요. 오늘 정연욱 의원 자신의 지역구인 부산 수영구에 이 현수막을 다시 걸겠다고 합니다. 잠시 뒤인 오후 4시 30분쯤부터 다시 걸겠다고 하는데 그런데 좀 시안이 달라졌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가 입수해서 한번 봤는데 바로 이 뒤에 있는 현수막입니다. 선관위 인정 현수막이라는 문구가 들어갔어요. 이 문구가 상당히 눈에 띄는데 최 위원장님 어떻게 좀 보십니까?
글쎄, 뭐 본인이 이번에 여러 가지 뭐 불이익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약간의 이제 유머를 넣은 것 같은데 하여간 좀 서로가 아쉬운 면이 조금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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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전 의원 어떻게 좀 보세요?
네, 저는 여전히 보면서 그럼 국민들께서 저 현수막의 내용은 실제로 어떻게 읽으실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예.
저거는 당연히 지금 국민의힘에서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헌재에서 결정이 나면 조기 대선이 치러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지금 제일 유력한 대선 후보가 이재명 후보이니 이재명은 안 됩니다.
예.
이렇게 붙인 거라고 저는 다들 보실 것 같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과연 국민의힘에 그렇게 유리한 <laughs> 현수막인지, 예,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네. 사실 뭐 두 분 다 선거를 해 보셨기 때문에 현수막도 많이 걸어 보셨죠? 예, 그래서 좀 궁금한 부분이 저런 현수막을 걸게 되면은 지역 여론이 어떻게 움직일지도 좀 궁금하고 실제로 선관위랑 좀 불허 통보를 겪으면서 마찰을 빚은 적이 있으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그렇죠.
최 전 의원님 어떻습니까?
그런 적 있죠. 그래서 저희는 선관위랑 미리 애매한 문구는 상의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그 조정 절차를 거치기도 합니다.
예. 예. 예.
근데 저희 기본적인 방침은 그 선거법에 있어서 돈이나 아니면 허위 사실, 허위 팩트는 막아야 되지만은 나머지는 폭넓게 허용해야 되는 우리나라 헌법 표현의 자유 원칙상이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자꾸 이런 그 정치적인 공방 문구 가지고 선관위가 개입한다고 하는 건 사실은 어떤 선거의 자유, 그다음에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저희는 그런 면을 주장을 해서 많이 양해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랬군요.
네.
사실 또 예.
예, 저도 여러 차례 선거를 치러보면서 이전하고 선관위 입장도 계속해서 변화해 왔거든요.
예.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10년 전 혹은 뭐 그 이전에 비해서는 금지하는 내용들이 훨씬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건 사실 상황에 따라서 유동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건데, 근데 문제는 저는 이제 최 위원장님 말씀에 동의를 하게 되는 부분이 건건이 그야말로 건바이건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건건이 선관위가 해석해야 되고 또 선관위가 오케이를 해야지 정치적인 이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게 지금 현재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여당에게 더 유리하다 혹은 야당에게 더 유리하다의 문제가 아니고 이 정치권이 공이 선관위가 이렇게 건건이 해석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사회적인 합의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표현의 자유를 훨씬 더 인정하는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예.
그런가 하면요. 이 정연욱 의원이 사실 선관위 허용 결정에 대해서 이 지역구인 부산 수영구 선관위 앞에 현수막을 또 걸었습니다. 이런 현수막이라고 하는데 선관위의 섣부른 결정 그럴 줄 알았다. 또 선관위는 공정해야 한다. 이거를 그러니까 수영구 선관위 앞에 걸었다고 해요. 또 부산이 지역구시니까 어떻게 좀 보세요? 예.
네, 저는 부산에서 사실은 이제 선거를 치렀던 민주당원으로서의 입장을 보면 사실 지금 국민의힘에서 전체적으로 선거, 부정선거 의혹을 계속해서 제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부산 민주당의 경우에는 이번 22대 선거에서 지난 21대에 비해서도 훨씬 더 의석수가 줄어든 결과를 낳았거든요.
예.
그럼 부정선거에서 부산의 이런 선거 결과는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부산만 빼고 부정선거가 이루어졌다는 건가? 이런 의문을 좀 제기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선관위 사무총장이 그 30여 년 만에 처음으로 외부인 사무총장으로 임명이 되신 거잖아요.
예.
게다가 윤석열 대통령의 또 대학교 동기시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서울대 법대 출신이시고, 이런 분을 선관위 사무총장으로 사실 임명을 하고 선관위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강한 압박을 국민의힘이 해오셨을 텐데, 그런 부분들을 지금 여권에서 이렇게 또 선관위의 공정성에 대해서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하시는 것이 이게 국민들께 어떻게 비춰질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네. 자, 저희가 이번 사태를 짧게 타임라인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그러니까 정연욱 의원에게 게시 불가를 통보했던 건 지난 20일, 그러니까 그런데 4일 만에 게시 불가해서 선관위가 허용으로 결과를 번복한 건데, 그러니까 4일 만에 선관위가 결정을 뒤집은 거죠. 결국에는 이 변호사님께 여쭤보면은 선관위가 논란을 자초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법조계에서는 이걸 어떻게 좀 보세요?
사실은 이게 이제 내용 자체가 허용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제 사전 선거운동에 해당하느냐 안 되느냐에 대한 선관위의 판단이었던 건데, 이제 앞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 사전 선거운동을 점점 확대하는 방향으로 지금 법이 바뀌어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번 내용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그런 흐름에 맞춰 보자면 충분히 허용될 만한 내용, 정치적 표현의 자유의 범위 안에 포함될 법한 내용이었는데 선관위가 좀 다소 너무 엄격하게, 그러니까 기존의 어떤 판례나 이런 부분들에 배치되는 형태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를 자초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런데 이 여권에서는 어쨌든 계속 선관위의 신뢰도에 대해서 의문을 좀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자룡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도 이번 선관위 결정 번복에 대해서 선관위가 심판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드러낸 거다, 이렇게 비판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듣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관위가 공정한 심판, 실력 있는 심판으로서의 자격이 없다는 걸 스스로 드러낸 거죠. 그 선거에 대해서는 심판자의 역할을 하잖아요.
네.
유권해석 기관으로서 거기서 된다 안 된다를 구분지어주고 있었는데 그게 뭐 제대로 되지 않았다는 거를 극명하게 드러낸 것이고, 심지어는 정연욱 의원이 이 현수막을 걸어도 됩니까?
네.
라고 지역선관위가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모르겠다 그래서 중앙선관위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해석과에서 이건 사전선거운동에 해석될 수 있다라고 해서 한 4일 정도 걸려가지고 불허 통보를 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고 이렇게 하루 만에 뒤집는다? 이걸 그럼 앞으로 선관위의 결정을 누가 믿을 수 있나요?
자, 여권에서는 어쨌든 선관위가 한 발 물러선 모양새긴 하지만 계속해서 선관위 관련 공세를 펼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보십니까?
네, 뭐 아까 배 의원님은 약간 다른 의견을 제시했는데 선관위에 대해서 여권이 항의를 한다는 거는 그만큼 선관위가 지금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다라는 이제 반증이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특히 근데 선관위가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은 저는 안 믿습니다만은 그거 외에 어떤 그 내부 직원 관리랄지 직원 취업에서의 부조리, 그다음에 어떤 보안 문제 이런 등등 여러 가지 그 기관 자체로서의 신뢰를 잃는 행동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차제의 선관위가 상당 부분 이 부분은 스스로 개혁하고 또 나름대로 견제를 받아야 되지 않을 부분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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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자룡 전 위원의 말처럼 사실 앞서 선관위 사무총장이 어제 행안위에 나와서 섣부른 결정이었다 이렇게 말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요, 실제로 사무총장의 말과는 다르게 좀 선관위가 이 결정에 대해서 고민을 좀 많이 한 정황들이 보였습니다. 저희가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정연욱 의원실에서 구두로 이 현수막 게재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본 게 지난 16일입니다. 그랬더니 이 수영구 지역 선관위에서 자체 판단으로는 좀 어렵다 이래서 이거를 부산시 선관위로 올려보냈고요. 그리고 또 부산시 선관위도 이게 좀 판단이 어려워서 중앙선관위 해석과로 또 올렸습니다. 그래서 해석과에서 좀 해석을 한 뒤에 통보를 의원실로 준 게 20일입니다. 그러니까 한 닷새 정도 걸린 건데 이거 섣부른 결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까?
네, 저도 좀 궁금했었거든요.
예.
지역 선관위에서 게재 불가라고 결정을 내렸던 건가 하는 의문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통상적인 프로세스를 다 거쳤다는 거예요.
예. 예.
지역에서 어려우면 시로 가고 시에서 어려우면 중앙으로 가는데, 그런데 이제 한 가지 아마 어제 결정을 내렸을 때는 선관위원들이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해서 결정을 하셨을 텐데 그 이전에는 선관위 회의가 정상적으로 정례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관위 직원들이 해석과에서 결정을 내렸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우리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전의 사례를 들어서 불가라는 이제 판결을 내린 것 같은데 결국 저는 이게 선관위에 대한 신뢰도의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야 간의 어떤 문제 제기가 있으면 그때 다시 회의를 열어서 결정하고 번복할 것인가?
예. 네.
그러면은 모든 사안들을 다 그렇게 끌고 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왜 이거 부당하냐? 왜 불허하냐?
예.
이렇게 되면 정상적인 어떤 선관위의 그동안 유권 해석의 그런 이 과정들이 계속 진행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되어서 차제의 선관위에서도 앞으로 그럼 유권 해석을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검토를 하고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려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런 가운데요. 선관위가 어제 긴급회의를 열어서 이 결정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 내용 말고 또 다른 결정이 있었다고 해요. 저희 단독 취재로 알려진 내용인데, 그러니까 선관위가 앞서서 사실 부정선거 의혹 제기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는 이 선거법 개정을 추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전투표나 투개표에 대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했을 경우는 이 자에 대해서 최대 징역 10년, 또 벌금 3천만 원에 처벌하도록 하겠다. 이 선거법을 개정하겠다는 건데 이 추진도 사실 보류하기로 어제 결정을 했다고 해요. 사실상 뭐 선관위가 힘이 빠져서 여론의 눈치를 본 거 아니냐 이런 비판들이 나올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보십니까?
저건 위헌이죠.
예.
예를 들어서 일반 국민에 대해서 대통령을 비난하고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해서 징역 10년을 한다?
예.
그게 말이 되겠습니까?
예.
양형뿐만이 아니라 그런 발생 자체가 지금 표현의 자유랄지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기본권을 제약하는, 그리고 물론 틀릴 수 있지만은 여러 의혹을 제기할 수 있는 건 국민의 권리이기도 하거든요.
예.
그거는 나중에 사법부나 기타 여러 기관에서 정리가 될 수 있는 건데 그런 의혹을 제기했다는 자체만으로 저렇게 국민의 입을 막겠다? 그러면 제가 보기엔 저거는 이제 위헌적인 판단이고 저는 아마 헌법재판소에도 완전히 위헌 법률로 판단받을 수밖에 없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관위도 지금 그 자기 논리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예. 배 의원님 동의하십니까?
저는 뭐 우리 최 의원님의 말씀에도 충분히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런데 그것과 별개로 지금 국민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건 윤석열 대통령이 뭐 계엄을 선포할 때도 그렇고 그 이후에 담화를 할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선관위의 부정선거 의혹을 계속 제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예. 네.
그러니까 선관위가 저 법을 이렇게 만들려고 했던 것에 대해서 뭐 당위성 여부를 얘기하는 것과 별개로 국가를 책임지는 대통령이 부정선거 의혹이라는 것에 그렇게 푹 빠져서 이번에 뭐 선관위 직원들을 어떻게 뭐 수거하고 아니면은 체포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엄 과정에서 나왔는데 그걸 보면서 정말 섬뜩했었거든요.
예.
이렇게 일이 진행되는 것은 너무나 합리적이지도 않고 민주적이지도 않다. 그래서 이 사안과 이 사안은 조금 나누어서 볼 필요가 있다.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서 최 위원장님께서는 이 또 법률에 대해서 위헌적 소지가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는데 변호사님 보시기에도 그렇습니까? 어떻습니까?
예, 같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선거 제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돼야 되는데 이런 부정선거 의혹이 이제 무차별적으로 확산되는 부분에 대한 대응책으로서 이런 법안 마련을 이제 검토했던 것으로 보이고요.
예. 예.
다만 방법론적으로 이것을 형사처벌하는 형태의 방법은 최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위헌의 소지가 있습니다.
네.
사실 정치적 표현의 자유, 특히 이제 선거 과정에서는 그런 표현의 자유가 더 보장이 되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근데 이런 선거 제도 자체가 표현의 자유를 전제로서 유지가 되는 것인데 그 자체를 제한하는 것은 방향성이 틀렸다. 그래서 충분히 위헌 소지가 있는 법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